성경 읽어주는남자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고 자기 권영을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솔로몬이 이에 담금 칠만과 산에 올라 작벌할 자 팔만과 이를 감독할 자 삼천육백을 뽑고 사자를 두로왕 후람에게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전에 내 부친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 거할 궁궐을 건축하게 한 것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주 앞에서 향 재료를 사르며 항상 떡을 진설하며 안식일과 초하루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에 조석으로 번제를 드리려 하니 이는 이스라엘의 영원한 규례니이다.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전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보다 크심이라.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지 못하겠거든 내가 누구관대 어찌 능히 위하여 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니이다. 이는 청컨대 당신은 금, 은, 동, 철로 제조하며 자색, 홍색, 청색 실로 직조하며 또 아로새길 줄 아는 공교한 공장 하나를 내게 보내어 내 부친 다윗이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예비한 나의 공교한 공장과 함께 일하게 하고 또 레바논에서 백향목과 잣나무와 백단목을 내게로 보내소서. 내가 알거니와 당신의 종은 레바논에서 벌목을 잘하나니 내 종이 당신의 종을 도울지라. 이와 같이 나를 위하여 재목을 많이 예비하게 하소서. 내가 건축하려 하는 전은 크고 화려할 것이니이다. 내가 당신의 벌목하는 종에게 용정한 밀 이만 석과 보리 이만 석과 포도주 이만 말과 기름 이만 말을 주리이다 하였더라. 두로왕 후람이 솔로몬에게 답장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그 왕을 삼으셨도다.
또 가로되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는 송축을 받으실지로다. 다윗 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총명을 풍부하시사 능히 여호와를 위하여 전을 건축하시고 자기 권영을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게 하시도다. 내가 이제 공교하고 총명한 사람을 보내오니 전에 내 부친 후람에게 속하였던 자라. 이 사람은 단의 여자 중 한 여인의 아들이요 그 아비는 두로 사람이라. 능히 금, 은, 동, 철과 돌과 나무와 자색, 청색, 홍색 실과 가는 베로 일을 잘하며 또 모든 아로새기는 일에 익숙하고 모든 기묘한 식양에 능한 자니 당신의 공교한 공장과 당신의 부친 내 주 다윗의 공교한 공장과 함께 일하게 하소서. 내 주의 말씀하신 밀과 보리와 기름과 포도주는 주의 종들에게 보내소서. 우리가 레바논에서 당신의 쓰실 만큼 벌목하여 떼를 엮어 바다에 띄워 욥바로 보내리니 당신은 수운하여 예루살렘으로 올리소서 하였더라. 전에 솔로몬의 부친 다윗이 이스라엘 땅에 거한 이방 사람을 조사하였더니 이제 솔로몬이 다시 조사하매 모두 십오만 삼천육백이니라. 그 중에 칠만인은 담군이 되게 하였고 팔만인은 산에서 벌목하게 하였고 삼천육백인은 감독을 삼아 백성들에게 일을 시키게 하였더라. 솔로몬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성전을 건축하기로 결심하고 그 위대한 사명을 수행하기 위해 주변 국가와의 협력을 모색합니다. 두로왕 후람에게 사절을 보내 백향목과 기술자를 요청하죠. 그는 성전 건축의 목적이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라고 분명히 밝히며 성전에서 드려질 제사 행위와 절기의 규례를 상세히 말합니다. 이방의 왕에게 성전 건축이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명확하게 전달하죠. 포로기 이후 유대인의 이방 민족과 함께 살아가야 했던 현실을 고려할 때 솔로몬의 이러한 외교는 이방인과 함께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희망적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이방 땅에까지 퍼져나가고 당신의 이름을 향한 경외심이 국경을 초월하여 확장될 수 있다는 역대기 저자의 보편주의적 신학이 여기서 빛을 발합니다.
후람의 고백은 솔로몬의 지혜가 이방을 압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그들까지 감동시켰다는 걸 보여주죠. 성전 건축을 위해 솔로몬은 짐꾼 칠만 명과 산에서 돌을 떠낼 자 팔만 명을 동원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이들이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이스라엘 땅에 사는 이방인들이었다는 것이죠. 역대기는 이들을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 땅에 사는 이방 사람들을 조사하였더니 이제 솔로몬이 다시 조사하매 라고 기록하며 이들이 이미 다윗 시대부터 조직적으로 관리되어 왔음을 밝힙니다. 이 장면은 성전 건축이라는 거룩한 사역이 이스라엘 백성만의 전유물이 아니라 이방인들의 땀과 노동도 함께 더해져 이루어졌음을 보여줍니다. 거룩한 공동체가 배타적인 혈통이나 민족성으로만 구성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 헌신하는 모든 이들을 포용할 수 있다는 메시지죠. 성전이 세워지는데 이방인의 노동도 힘이 되었습니다. 성전은 이스라엘 백성을 넘어 세워진 모두의 성전이었습니다. 솔로몬은 성전 건축의 규모가 크고 화려할 것이라고 말하지만 동시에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이라 고백합니다. 성전은 하나님을 가두는 곳이 아니라 당신의 이름을 두고 예배하는 장소임을 분명히 하는 신학적 겸손을 드러내죠. 이 고백은 포로기 이후에 이스라엘에게 큰 의미를 지닙니다. 물리적인 성전이 파괴되었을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하늘에 계시며 당신을 향한 예배는 어떤 공간에도 갇히지 않는다는 소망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성전의 진정한 가치는 그 건물의 크기나 화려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드려지는 예배와 그곳을 향한 겸손한 마음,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향한 우리의 헌신에 있습니다. 솔로몬의 성전 건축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거룩한 사명이었고, 이 사명은 이방 왕과의 협력과 이방인 노동자들의 헌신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예배는 이스라엘만의 배타적인 행위가 아니라 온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보편적 구원 계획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음을 보여주죠. 오늘날 우리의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라는 물리적 공간을 넘어 이웃과 열방을 향한 열린 마음과 협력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합니다. 우리의 헌신이 이웃 공동체를 감동시키고 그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만드는 통로가 될 때 우리는 솔로몬의 성전처럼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실현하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예배가 이웃과 세상을 향한 통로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 협력한 헌신을 통해 주님의 영광이 온 땅에 퍼져나가게 하소서. 아멘. 지금까지 묵상에 함께하는 교회 홍정환 목사, 내레이션 성경 읽어주는남자였습니다.